벽장 없는 카니발. 아이보리에다가 아이, 남, 남색 하니까 좋네.
아, 요거는 괜찮네, 그죠?
예. 금액이 띄우잖아요.
네. 어, 전기가 하나도 안 보이네.
예. 안에 다 숨었습니다.
아니, 아, 일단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카니발 맞춤 제작으로 구조 변경하는 건데요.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. 또 이렇게 우리, 어, 반장님이 또 설명을 하겠습니다.
카니발입니다. 예, 안녕하십니까. 이게 예, 밝아. 못생겼는데. <clears throat> 예, 카니발인데 다 아이보리인데 나무 아이보리 하니까 참 이게 예, 아주 매치가 되죠. 아주 아늑하네요. 따뜻한 색입니다. 더운 색. 그래서 이렇게 카니발 제작했고요. 고객님 요구에 따라서 카니발은 전기가 다 들어갔습니다. 근데 무시동 히터를 벽을 뚫지 말라 그래서 뚫지 않고 이렇게 관을 해서 뭐 어쩔 수 없이 이렇게 팠습니다. 예. 그래서 안에 보면 전기가 이렇게 다 들어갔고요. 예. 뭐 인버터, 예, 육백 암페어 다 들어갔고, 이렇게 여기다 또 수납할 수 있게끔 이렇게 했고요.
네, 이게
예. 옆에는 발판도 이렇게 깔끔하게 해달라 그래서 발판을 깔끔하게 해줬습니다. 예. 그리고 또 여기다 또 뭐 금고, 아, 뭐 돈을 좀 많이 건사하시려는지 이렇게 자물쇠 하나 해달라 그러네. 그래서 했고요.
그래요? 예, 예.
예. 이렇게 됩니다. 예, 이게 옆에서 사용하기 쉽게끔 수납 공간을 이렇게, 또 여기도 이렇게, 예, 아주 꽤나 넓, 넓죠? 예, 물건이 많이 들어갈 것 같습니다. 여기 뭐 아주 금이 들어갈지 뭐 잘 모르겠고. 그리고 까치발을, 예, 예, 까치발을 들, 들고 이렇게 하면 침상이 얼마나 나오는가 하면요.
그러게 열쇠까지 다 만들어 주셨네. 예.
예, 고객님이 키가 뭐 작다고 저한테 말씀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키가 천칠백오십이면 충분하다 그래서 제가 천칠백오십오 했습니다.
아, 천칠백오십.
<laughs> 예, 오 밀리미터 확장했고요.
아, 아, 반장님 참 구조 변경해야 되니까 이거 사이즈 적어야 돼요.
예, 예, 이거 구조 변경 하는 거라, 예, 참 고객님이 깔끔한 고객님이어서 깔끔하게 했습니다.
예.
예, 그래서 뭐 이 테이블 꼭 걸어달라 그래서 이 테이블은 오도시 달았는데 오도시 분해해서, 예, 탈거해서 그냥 박스 안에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. 테이블 그리 건사하시면 되, 하시면 되고요. 예, 이렇게 오늘 카니발 한번 제작했습니다. 옆장은 없는데 옆장 없어도 깔끔한 거 좋네요. 예, 없는 타입도 있고 있는 타입도 있는데, 예, 이렇게 오늘 카니발을 만들었습니다.
네.
이상입니다.
네, 수고하셨습니다.